자, 신약성경 삼백삼십육 페이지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입니다. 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삼십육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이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이 가장 짧은 기간 머물렀기 때문에 복음의 모든 부분을 제대로 잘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떠난 후에도 참 잘 자라기는 했었는데 잘못된 그 종말론 사상이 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큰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당시 어, 이 유럽을 지배하고 있었던 사상은 헬라 사상이었습니다. 헬라 사상은 모든 것을 둘로 나눕니다. 이원론이 헬라 사상의 가장 그, 기, 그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정신세계와 또 육체의 세계를 나누고 물질세계를 나누고 해서 항상 정신적인 것에 좀 높은 가치를 두고 물질적인 것에는 좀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풍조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종말론을 잘못 받아들여서 자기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반드시 예수님이 오신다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이 또 많이 퍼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수님이 곧 재림하실 텐데 내가 일을 해서 뭐해? 나는 일할 필요가 없이 그냥 빨리 예수님 오시기만 기다릴 거야. 이런 사람들이 좀 늘어났어요. 당시에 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중에 바울과 같이 순회 전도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 순회 전도자들은 곳곳마다 다니면서 어떻게 그 복음을 전했냐 하면, 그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의 모든 그 생활에 필요한 것을 타인에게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어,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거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이죠. 바울이 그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말하는 걸 보세요. <clears throat> 어, 우리가 팔, 그러니까 팔 절에 보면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다. 바울도 복음을 전한 순회 전도자였죠. 그렇지만 바울은 그 자기의 삶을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서 자기의 쓸 것, 그것을 다 마련했다 하는 거예요. 구 절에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우리도 얼마든지 다른 순회 전도자들처럼 너희에게 그 이런 것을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왜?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나도 그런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쓰지 않은 것은 열심히 일하는 나의 모습을 너희에게 보여주기 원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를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십일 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예, 이런 것이죠. 예, 예수님의 재림이 곧 다가올 텐데 내가 뭐 일은 해서 뭐해 하는 그런 잘못된 사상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돼요. 근데 자기는 일을 안 해요. 그럼 누가 이 사람을 책임져야 돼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책임져야 돼요. 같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 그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뭐 정말 너무도 힘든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런 소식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런 잘못된 일이 있다 하는 것을 듣고 바울이 그러니까 전서와 후서 요 사이는 아주 기간이 짧다고 해요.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이 후서를 보냅니다. 에, 후서는 특별히 십칠 절에 보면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렇게 돼 있죠. 어, 바울이 눈이 안 좋기 때문에 친필로 쓴 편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보통 자기 서명만 나중에 하는데 이 데살로니가 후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직접 쓰는 거예요. 예, 꼭 내 말을 너희가 제대로 잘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편지를 쓴 것이죠. 자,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지금 말하는 권면이 뭐냐 하면 십이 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너희가 지금 그런 예수님의 재림이 온다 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오히려 일을 만드는 것은 그것은 정말 잘못된 일이다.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 뭐 유명한 철학자 스피노자의 말이 있죠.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뭘 하겠다고 했어요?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오늘 나는 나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완수하겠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아직도 나에게 사명이 있고 아직도 건강하다는 증거고 아직도 나의 존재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각자 각자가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열심으로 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예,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이 아, 그 사람들이 질문을 또 하죠. 그러면 하늘 양식이 뭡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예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맡기신 일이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기 쉽냐 하면, 경제적인 필요를 위해서 애쓰지 말고 오직 영적인 필요를 위해서만 일해라, 이렇게 잘못 오해해요. 마치 직장 생활을 하는 크리스찬들의 삶이 잘못된 것처럼, 어 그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닌가? 어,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는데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이거 잘못된 것 아닌가? 우리가 이런 잘못된 생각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기 바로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예수님이 오천 명의 남자만 오천 명의 그 군중들을 그 배고픔을 먹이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그 이후에 이 말씀을 하셨어요. 만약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우리 육체의 양식이 썩을 양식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오천 명의 사람을 왜 먹이셨겠어요? 만약 그것이 썩을 양식이라면, 야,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예, 그러니까 배고프면 너희들이 각자 각자 해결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죠. 예, 그들을 다 먹이셨어요. 먹이신 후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경제활동이 우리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일을 하면서 우리의 삶을 각자 책임이 져야, 책임을 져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우리는 뭐 교회에서 하는 활동이라든지 또 이런 신앙생활을 그것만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을 어, 모시고 사는 삶. 예, 그러니까 직장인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직장 생활을 그만둔다는 것이 아니고 그 직장 생활을 하는 그 자리에서 거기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삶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꼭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 영적인 일로, 하나님의 일로 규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는 살 수 없어요. 우리에게 육신의 필요를 채워줘야 될 것이 꼭 필요해요. 그것이 또 하나님이 정하신 그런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한쪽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 정신적인 것만 강조하고 물질적인 것을 강조, 부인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어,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이렇게 말한 바울의 의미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유지하는데 반드시 일하는 것이 필요한 그런 기간이 있다는 것이죠. 그, 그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야 한다. 바울이 그것을 자기의 삶을 통해서 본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이미 retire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도 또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그러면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같이